강아지! 사료 먹을 준비해. <laughs> 오늘도 하루 살기를 어떻게 알았지?
하루 살기죠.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겠냐? 아까 전에 얘기했잖아요.
아, 내가 얘기했나?
예.
<laughs> 오늘 하루 살기를 몸으로 말할 테니까 맞춰보세요.
그래요. 한번 해봐요. 반쪽. 반반. 반반. 반반.
어떻게 알아?
반반. 야, 바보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반반이지. 어?
와, 되게 똑똑하다 당신들. 자, 오늘 반반 하루 살기를 할 건데 각자 반은 인간, 반은 다른 걸로 살 거예요.
그건 뭔가요? 반반 하루 살기. 예.
그래서 선택을 해야 되는데 선택할 순서를 또 정해야 되잖아. 안 그러면 또 우리 싸우잖아. 그래가지고 선택 게임을 먼저.
아니, 먼저 하세요. 저 맨 마지막에 할게요.
아니, 선택 게임은 다 같이 할 거예요. 자, 오늘은 게임도 반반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 칼라 판이 있죠?
색종이, 색종이.
근데 색깔이 앞뒤로 있어. 양면이야.
그러네.
요 칼라판 뒤집기를 할 겁니다.
응.
각자 자기 색깔대로 있어요. 보면은 초록색이 토니님 색, 나린이 색, 토깽이 색, 다린이 색이죠. 뒤집어 놓고 뒤집어져 있는 색깔판을 뒤집어서 자기 색깔로 가장 많이 뒤집는 사람이 1등인 거야.
예. 예. 예.
왜 웃어?
어우, 이거 재밌겠는데?
어? 시간은 30초고요. 그리고 이게 뒤집었을 때 뒤에 어떤 색깔인지 몰라요. 랜덤이거든요. 공평하게 색깔 개수는 다 똑같이 있어요. 자, 다른 사람이 잡고 있는 거 뺏는 거 없어요.
예.
준비 시작!
야, 그런 식으로 하면은 안 되지. 너 자꾸만 <laughs> 그래봤자, 너 그래봤자 너 별로 안 좋아.
뭐가 안 좋아요? 아, 정말 왜 자꾸 떨어져? 나 해봐. 뭘 해봐, 해봐라야. 잠깐. 아니, 아빠 이거 다
야! 잠깐! 맞아, 멈춰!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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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자, 누가 제일 많아, 누가?
8개. 다린이 1등.
나 8개, 8개.
다린이 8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네.
다린이 8개인데? 그럼 오빠랑 나랑 2개씩이야?
그러면은 둘이서 한 판 하고 우리끼리 한 판 합시다.
아, 가위바위보.
아, 뭘 또 해요? 가위바위보 하세요.
그래, 둘이 가위바위보 합시다.
네. 가위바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1등, 2등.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3등. 3등, 오케이, 좋았어.
너 몇 번째 할 거야?
두 번째.
두 번째.
나는 세 번째.
저 첫 번째 할게요.
그럼 내가 마지막에 또. 자, 여기 보시면 자기가 <laughs> 반 해야 될 초성이에요.
뭐야, 그거는.
유추해보세요. 초성 유추해서 뽑으세요. 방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기역, 기역. 디귿, 끼역.
기역이 뭐야?
끼역.
쌍기역이지. 진짜 뭐 같아?
왠지 불길해.
왜? 쌍기역?
왠지 불길해.
그럼 뭐 할 거야?
불길해 보이지 않냐, 다리나? 불길해.
불길해 보여?
다 이거 하나씩인데 이거 다 두 개야.
<laughs> 왜?
저는요, 여기로 가겠습니다. 안방으로.
기역. 자,
야, 너네 쌍기역 고르지 마라, 절대로.
아, 보자, 보자, 보자.
자, 이거
바닥에 있어요, 바닥에.
아니, 강아지다.
아, 여기 있구나.
강아지. 강아지 괜찮네.
강아지 오빠, 강아지 당첨!
잠깐만.
자, 2등.
두 번째 나린이 뭐 같아요?
고양이.
고양이 같아.
고양이겠지 뭐.
들어가 봐요.
네, 봐봐요.
고양이다.
야옹 해야죠.
봐봐. 사진. 고양이입니다.
자,
난 다람쥐 같은데?
다람쥐.
잘 맞히네.
어, 배.
뭐야?
드라큘라.
드라큘라.
아!
잠깐만.
잠깐만요.
왜요?
이거 너무 궁금해요. 예?
엄마 기분이.
아, 이거 표정이 별로 안 좋은데? 예? 예? 들어가 봐요. 뭐예요? 뭐예요? 자, 뭡니까? 꽃?
자, 근데 분장 하셔야 돼요.
아니, 잠깐만, 이건 뭐예요?
네. 분장.
진짜 이렇게 해요?
반반. 반은 인간, 반은 <laughs> 자, 우리 인간 대 강아지로 변신한 편이니 공개해주세요. 강아지 모습. <laughs>
달마시안입니다, 제가.
달마시아.
달마시안 같아요. 예?
모르겠어요. 지금 잘 모르겠어요. 자, 인간 대 드라큘라.
자, 반대쪽으로 한번 보여줘요, 이렇게.
저 여기 이빨. 오!
야, 너 고추장 묻었냐? 밥 먹다? 어? 나린이, 사랑, 사랑. 자, 고양이입니다.
고양이. 아, 나린이 진짜 할 게 없어. 고양이를 어떻게 그려야 할지 모르겠어.
예? 이 친구 되게 나쁜 친구예요.
왜?
일로 와봐요. 돌려보세요. 야, 이 사람 뭐 웃긴 사람이야.
왜?
우리는 절반만 그렸는데 이 친구는 뭐 혼자 캐리커처 예쁘게 여기다 이렇게 그려놨어.
아이고, 꽃을 어떻게 그려요, 그러면?
꽃 반만 그려야지. 꽃을 반만.
이제 식사를 할 건데, 자, 각자 운명의 동전을 하나씩 드릴 거예요.
네.
인간 대 반은 인간, 반은 고양이 동전이에요.
네. 그럼 만약에 고양이 걸리면 고양이같이로 먹어야 돼요?
네.
아이, 거짓말!
사람이 나오면 지금 식사 메뉴는 짬짜면과 탕짜면 같은 그 반반 음식인데, 다른 게 나오면 다른 걸 먹는 거죠.
예. 예. 매두 먼저 맞는 게 낫다고?
네.
예?
해세요.
할게요.
그 다음 나.
자.
자, 잠깐 위에 보이는 거예요.
자.
봐봐.
아, 강아지다, 강아지.
뭐를. 가만히 있어봐요!
아니야, 아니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강아지야.
가만히 있어봐요!
아빠.
인간이네?
강아지 아니야?
다린이.
아예 땅으로 떨어뜨릴까요? 그냥 우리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아니, 아니, 아니.
그래, 땅으로 떨어뜨리죠.
땅으로?
어!
드라큘라.
나요.
어어어어. 흘러가.
흘러간다!
되게 잘해.
해보세요. 던져봐요. 던져봐요. 어디 갔어?
야, 이 친구 이거 운 되게 좋다.
자, 반반 음식, 사람의 반반 음식입니다.
야.
이거 짬짜면, 그리고 탕짜면.
야.
우리 드라큘라 씨는 약간 그 피 같은 그 색깔인데 토마토 주스로 연출을 했습니다.
네, 뭐예요 저게? 아, 토마토 주스.
그리고 제가 그 정보를 입수했는데 드라큘라가 빵을 좋아해서 빵 봉지를 항상 들고 다닌대.
네. 네. 아.
그리고 대식가래. 엄청 많이 먹는데. 그리고 너는 이 토마토 주스 이거 2병 따른 거예요.
아.
일단 숟가락으로 한번 먹어봐요.
아, 숟가락으로?
한번 먹어봐요. 아! <laughs> 자, 우리 드라큘라 이쪽에 찍을까?
약간.
야, 부럽다, 부러워.
네, 이렇게. 뭐가 부러워?
드라큘라 음식도 먹고.
드라큘라야, 드라큘라?
그나저나 저는 뭐였어요? 강아지였으면은.
아! 강아지였으면 사료랑 제일 비슷한 거 미츠 있어요, 미츠.
네.
이거 뭔지 알지?
아.
진짜 사료같이 생겼거든요? 그리고 나리는 고양이는 요 사료에다가 그 참치 주스.
근데 나만 지금 드라큘라가 걸렸다는 것은 난 나중에 인간이 되고 다 여기 있는 사람들
응. 그거는 모르지.
아니,
나 그러면
그건 운에 맡기는 거지.
다음에도 너만 드라큘라 걸릴 거야.
<laughs> 맛있지? 인간.
역시 인간은 나눠 먹을 수 있어서 행복한 거예요.
아, 다른 애들은 안 나눠 먹어?
네? 나눠 먹을 수 있으니까. 아니, 안 먹어, 저는. 저런 건 안 먹어.
자, 이제 여러분들께 자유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자유시간에 운명의 동전을 던져서 나온 그 반쪽, 이 좋아하는 놀이를 하거나 뭐 아무거나 하셔도 돼요.
네. 진짜요?
네.
네.
잠깐만요.
왜요?
제가 이거 생각한 게 있는데 우리 대신 던져주기 한번
네.
아, 싫어 싫어 싫어.
합시다. 네?
어, 그래.
대신 던져주기.
싫대요.
토깽 씨가 저 던져줄래요? 차라리?
그럼 엄마나 아빠가 던져주는 거야.
네.
상관없어요.
주세요. 네.
뭐 그게 뭐 그렇게 중요해?
그래요. 자, 던져요. 그렇지. 그렇지.
아.
<laughs> 고마워. 자, 꼭. 자, 갑니다.
끝에도 넘어.
갑니다. 아! <laughs> 야, 난 솔직히 너무 착한 것 같아. 네가 원하는 걸 해줬어, 내가.
다린이 너 거 던질 거야? 오케이.
네, 잘 꺼졌는데. 자, 오! 드라큘라.
드라큘라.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또 드라큘라.
드라큘라.
아, 뭐 어디다 던지려고 자꾸 비키래요. 높이 던지면 되지.
고양이!
고양이.
나만 인간이야. 야, 내가 놀아줄 테니까.
놀아줄 테니까 고양이.
야, 내가 고양이 너 같은 경우에는 뭐 해줄까?
아빠가 이걸 흔들면 그 방향 따라서 막 잡아야 되는 거야.
야, 한번 해보세요.
잡아! 잡아야 이겨! 잡아야 이겨!
아우!
잡아!
떨어뜨렸어.
야, 이거 빠른데.
떨어뜨렸어. 드라큘라는 진짜 관 속에 이렇게 누워서 지금 얘가 화나잖아. 들어가.
여기 들어가. 아니, 서서 자지 않아 드라큘라. 왜 애를?
왜요? 아니, 드라큘라가 원래 어두운 거 좋아해요.
아니, 지금 노는 거잖아 드라큘라가.
드라큘라는 안 놀아.
드라큘라 안 놀아.
괴롭히잖아.
누가? 아, 괴롭혀. 괴롭혀.
야.
어깨 타, 어깨 올라타.
야, 너는
올라타, 올라타. 저는 꽃이니까 가만히 있으면 돼, 이러고.
이렇게요?
아, 그 가만히 있으면 되잖아.
알았어요. 가만히 있어야 돼요.
나 힘들어.
가만히 있어야 돼. 알았어요, 알았어요. 다린아, 빨리 준비해라, 준비.
우와, 내가 방해할 거야, 방해.
그렇지. 이게 뭐죠? 이게 바로 물입니다.
내가
뭐 하는 거야?
예?
잠깐, 잠깐! 뭐 하는 거야?
물 줘야죠.
물을 왜 줘?
꽃이니까.
아, 물 너. 물 너무 많이 주면 죽어! 야! 나 쉬고 있어!
물 줘야 돼, 물. 얘 왜 앉아 있어요, 꽃이?
잘 했어요? 이렇게 물 그렇게 좋아요? 밥 먹자.
밥을 또 먹어요?
기운 없으니까 또 먹어야지.
또 밥을 먹어?
자, 오늘 메뉴는, 저녁 메뉴는 반반의 대명사 치킨 있지?
그죠? 후라이드 반 양념.
그 뭐가 될 거 아니야? 당신 오늘 강아지 한 번도 안 했지?
네.
반반 하루살기인데. 그래가지고 동전 안 던지고 이거 할 거예요.
네. 네.
여기 반반 음료수가 있어요.
아, 이게 콜라 사이다인가요?
콜라 사이다 솔직히 뭐 고를지 막 고민되잖아. 눈 가리고 요 안대로 눈을 가리세요 일단.
네. 네.
오빠 먼저 하자. 자, 이거 여기다가 놓고 제가 요렇게 둘지 요렇게 둘지 몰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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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빠는 눈을 가리고 왼쪽 걸 먹을지 오른쪽 걸 먹을지 선택을 한 다음에 이게 콜라인지 사이다인지 말씀을 하시고 그 다음에 드시면 돼요.
예. 예. 예.
그래서 당신이 말한 음료수를 마시면 인간, 틀리면 강아지입니다.
예. 그래, 알았어요. 알았어요.
가만히 있어요.
돌려요.
자, 밑에 잡으세요.
텔레파시.
밑에.
밑에?
여기 잡아.
네.
잡고.
그치.
어느 쪽?
됐지?
어느 쪽 말을 먼저 해요. 어느 쪽?
<laughs> 너네 아마 깜짝 놀랄지 몰라. 오른쪽 콜라.
오른쪽 콜라. 오른쪽 거 드십시오.
오른쪽이
지금 빨대가 두 개 있습니다. 오른쪽 거 드십시오. 자, 콜라입니까?
사이다.
콜라입니까?
콜라.
뭘 콜라야?
사이다.
사이다인데.
야, 너네 이거 혹시 돌려?
웃긴 사람이네. 뭘 못 돌려요. 이거 반 이렇게 돼 있어서.
아, 그래?
강아지! 사려 먹을 준비해. <laughs>
자, 당신도 걸릴 준비해요.
자, 이거 지금 빨대 방향도 바꿔놓겠습니다.
네.
이게 앞에 사람이 먹었기 때문에 헷갈리거든요.
네.
자, 어느 밑에 잡고 어느 쪽?
잡아봐요.
이번에는 오른쪽 콜라.
오른쪽 콜라.
오른쪽 콜라. 자, 드십시오.
여기지? 안 나와.
안 나와?
야, 바꿀 기회를 줄게. 너 지금 바꿀 기회를 줄게.
먹어봐.
맞는데?
콜라, 오른쪽 콜라.
오케이.
자, 잡으세요.
자,
밑에 잡으세요.
자, 뭔가
어느 쪽?
왼쪽.
왼쪽 여기.
사이다.
오케이,
먹으세요.
어디야?
여기. 자.
자, 그거 건드리면 안 되고.
자, 빨대 두 개니까 왼쪽 거.
어때요?
사이다입니까?
콜라.
탈락!
고양이! 두 분 다 사료 드세요!
엄마 해야지.
당신 안 해요?
나 해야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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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네.
내려놓으세요, 내려놓으세요.
어딨어요?
내려놓으세요. 자, 자,
이거요? 나한테 오른쪽 콜라.
오케이, 드셔보세요.
정답.
아닌가? 사이다인가?
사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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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다.
아!
자, 토깽씨 탈락.
아니 그럼 우리 얘만 인간이고 다 그거야 이제?
예, 예.
아까 얘가 말한 대로 됐어.
난 나중에 인간이 되고 다 여기 있는 사람들.
그거는 모르지.
아니, 그래요?
아까 그 탕수육 먹을 때 얘가 그랬잖아. 나만 이제 인간 되고 다 그거라고.
축하해.
예언자야?
축하해.
야, 드디어 인간의 식사를 하는 우리 다린이 인간.
근데 있잖아, 짜장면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먹어봐요. 일단 먹어봐요. 양념치킨 먼저 먹나요? 우리 반반 치킨. 와, 진짜 맛있겠다.
으르렁거리는데?
완전 반전인데?
으르렁거려. 으르렁거려.
야, 강아지 쪽 보지, 강아지 쪽 얼굴. <laughs> 가만있어. 기다려. 기다려. 이거 먹어, 니 거.
그러면은 그럼 내가 이거를 다 먹고 나면 뼈만 줄게.
니 거 먹어. 뼈 없어. 이거 순살이야.
야, 그래?
<laughs> 잠깐만. 야, 이제야 제대로 된 식사를 하는구나, 강아지야.
깨물어서 아파.
강아지! <laughs> 강아지 빨리 먹어, 사료. 여러분, 이거 그거예요. 그거 뭐야, 과자, 시리얼, 사료같이 생긴. 뭐, 강아지가 그렇게 먹어!
아이!
아, 이제 속이 시원하네, 얘 강아지, 얘 사료 먹으니까. <laughs> 나린 고양이는 참치입니다. 이거 참치캔이에요, 여러분. 그 고양이 간식 아닙니다. 먹어! 참치, 왜?
누나!
너 다들 입맛이 없어?
근데 있잖아.
어.
내가 지금 이 참치가 너무 먹고 싶은데 이 참치 조금이랑 한 조각이랑 바꾸면 안 될까?
아니야. 고양이 이런 거 먹으면 아파요. 안 돼요.
아니야, 안. 냠냠냠.
저는 꽃에 물을 주겠습니다.
아, 뿌려야지 왜 먹어?
야, 눈 버렸다. 눈 버렸어. 야, 야, 빨리, 빨리, 빨리 먹자.
나도 먹어.
야, 눈 버렸어. 빨리 눈 버렸다.